Superfly. 지금 내 기분은 슈퍼스타. 구경만 하지 말고 너의 삶을 꾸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어, 빅매치네요.
서출구 vs Heo In Chang.
Oh, yeah.
아이고.
Old school vs New School.
둘이 뭔가 분위기 좀 삭막하지 않았어요?
확실히 미묘한 기류가 보이긴 했어요.
Yeah, yeah. Yeah.
내가 좀 날이 서 있네.
Alright. 가득 불안정한 내 멘탈의 기복, 형광등이 터지기 직전처럼 번쩍거리지 계속. 힙합 신 지경공회전 바뀌지 않은 판도. 삼십육 년 단련된 내 경험의 스타카토. 돌아가진 않아 난 지지만 벽에 수면 뚫고 가 권장하진 않아. 난 찾았거든 이천십삼 년 비사의 사탑이 된 내 기울어진 자존심에 대한 선문답. 대체 요즘 랩 그게 뭔데 한 적도 없는 코케인 흑인이 부르면 다 따라해 갱스터 shotgun 마이크 보너는 wannabe
너희들은 다 fade out when I walk in the street. 뿌리 깊은 나무에 that's my money tree. Beat we 내 침은 beat I spit the kill so I make it rain 이 나무는 커지지 like my mother. 부장만 하는 너가 껍질을 죄다 벗겨 홍로 래퍼리니 자신 없음 앞에 서지 말아야지 go 개숙이 남자지 발기부전까지 반대로 나 전부 기발해 날 같은 놈이라 해. 그럼 너는 왕이란 거를 알길 바래.
Yeah.
예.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전부 기발해라는 라인이 있었나요?
예.
그 앞라인이 뒤집은 거죠.
네, 발기부전이란 말을.
개숙이 남자지 발기부전까지 반대로 나 전부 기발해 날 같은 놈이라 해.
뒤집었어요. 좋았어요. 멋있었어요.
약간 delivery가 좀 아쉬웠습니다.
네, 저도 사실 좀 잘 안 들리긴 했는데
밸런스 조절을 좀 잘 하셨어요.
Delivery라는 것 자체가 이미 가사를 쓸 때부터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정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쓴 가사면 잘 들리기 쉽고요. 못 쓴 가사면 안 들리기 쉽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Word. 출구 씨 가사를 확실히 잘 쓰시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